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채널 질병의 신입니다. 오늘은 달리기를 즐기는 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달리기는 심혈관 건강에 매우 좋은 운동이지만 달리기 후에 먹는 음식에 따라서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달리기를 하면서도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달리기를 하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음식을 먹으면 심장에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음식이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인지, 그리고 달리기 후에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고지방, 고염분, 고칼로리, 고당분의 음식들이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들입니다. 예를 들어 햄버거, 피자, 치킨, 감자튀김, 케이크, 쿠키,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달리기를 하지 않아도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들이지만 달리기를 한 후에 먹으면 더욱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달리기를 하면 심장은 혈액을 더 많이 펌프해야 하기 때문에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이 떨어지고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등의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주고 심장병이나 심근경색, 뇌졸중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달리기 후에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달리기 후에는 심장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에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저지방, 저염분, 저칼로리, 저당분의 음식들이 심장에 좋은 음식들입니다. 예를 들어 채소, 과일, 견과류, 콩류, 쌀, 귀리, 오트밀, 통밀빵, 생선, 닭고기, 저지방 우유, 요거트, 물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달리기를 한 후에 먹으면 심장에 영양을 공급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달리기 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달리기를 하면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체내의 수분이 감소하고 탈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탈수는 심장에도 좋지 않습니다. 탈수가 되면 혈액의 농도가 높아지고 혈액의 점도가 증가하고 혈액의 흐름이 느려지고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에 부담이 가는 등의 현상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달리기 후에는 물이나 운동음료 등을 마셔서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달리기 후에 먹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달리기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운동이지만 달리기 후에 먹는 음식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달리기를 하면서도 심장에 좋지 않은 음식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달리기 후에는 심장에 좋은 음식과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채널 질병의 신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